요즘 유튜브에서 할인 영상들 많이 보실 텐데요. 문제는 그런 공개된 할인 금액은 잘못된 정보들이 많습니다. 공식 딜러도 아닐 뿐더러 과장된 정보로 일단 연락오게 해서 수수료가 높은 곳으로 계약 진행하는 곳들이 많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동호회 후기를 보면 온라인상 중개업체들이 말하는 할인과 재고 정보가 공식 딜러가 알려주는 정보와 많이 달랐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저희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각 딜러사별 공식 딜러만 있으며 이분들이 직접 상담해드리니 정확한 정보만 안내드립니다. 지프 8월 프로모션은 공식 할인보다는 비공식이 할 할인 할인이 더 좋습니다. 공식 조건은 모두 동일하지만 딜러사별로 그리고 딜러 개인이 해주는 할인의 차이는 있기 때문에 자세한 건 문의주시면 유선상으로 하나하나 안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프의 전기차 어벤저는 현재 사전계약을 받고 있으며 사전계약 혜택도 딜러사별로 문의주셔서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종류의 딜러인지에 따라서 할인 금액은 물론이고 재고를 찾아주는 능력까지 완전히 다릅니다. 할인 조금 더 받는 것보다 훨씬 도움되는 얘기를 지금부터 해드리겠습니다. 수입차 할인 유통 구조를 이해하시면 어떻게 해야 제대로 된 할인을 받을 수 있는지 이해가 되실 겁니다. 브랜드별로 가장 위에 코리아가 있습니다. 딜러사는 가맹점이라고 이해하시면 편하시고요. 코리아에서 배정되는 재고들이 각 딜러사로 내려가게 되고 각 딜러사에서 매달 프로모션이 만들어지고 판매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딜러사들의 정보를 취합해서 중개업체 역할을 하는 것이 에이전시 프리랜서 딜러 플랫폼 업체입니다. 그리고 이 중개업체가 광고업체에 비싼 광고비를 써서 유튜브나 네이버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중개업체는 본인들이 판매했을 때 마진이 가장 좋은 곳으로 계약을 유도할 수도 있는데요. 고객에게는 A 딜러사가 가장 유리한 불한 상황이더라도 A들러사보다 B들러사가 마진이 좋으면 B들러사로 고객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반드시 할인의 원천인 공식 딜러와 상담을 통해서 정확한 정보가 맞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채널은 딜러사별로 모든 공식 딜러 분들이 전부 제휴가 되어 있는 채널입니다. 광고대행사나 프리랜서 딜러, 에이전시 업체가 아니라 공식들러사 소속의 공식 딜러 분들만 있다라는 점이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한 곳에 견적을 받는 것이 아니라 딜러사별로 가장 실력 있는 딜러 분들이 최고의 조건을 제시해 드릴 겁니다. 더 이상 중개업체에 의지하지 마시고 직접 상담해 보시기 바랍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고 내용 남겨주시면 공식 딜러의 견적을 받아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